덴마크의 작곡가 쉬테의 가단조 연습곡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곡은 가단조 화성단음계의 기초에서 작곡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단조의 주요 삼화음 일 도, 사 도, 오 도 화음이 곡 전체에 나타나고 있어요. 일 도, 사 도, 오 도, 일 도. 이렇게도 연주해 볼게요. 어떤가요? 같은 화음이지만 자리가 바뀌면서 음향이 많이 달라지죠? 이 곡에서 자리 바꿈 화음도 학습해 보세요. 이번에는 이 곡에 나타나는 종지를 살펴볼게요. 오 도에서 일 도 진행이 일반적인 종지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 소리는 어떠세요? 오 도 화음으로 끝나서 무언가 새로운 기대감을 갖게 하지 않나요? 또 들어볼게요. 어떤가요? 아멘 종지라고도 불리는 사 도에서 일 도 종지예요. 쉬테의 가단조 연습곡에는 이러한 종지들을 들으면서 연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종지가 프레이즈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곡의 각 프레이즈에서 세 가지의 종지가 나타납니다. 종지마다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 프레이즈는 일 도, 사 도 화음으로 구성되었네요. 마디 사를 보면요.
아멘 종지였어요. 두 번째 프레이즈는 일 도와 오 도 화음이 번갈아 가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디 팔을 보면요. 일 도에서 오 도로 진행하는 종지였습니다. 오 도로 끝나서 노래가 계속 이어질 것 같은 느낌이죠? 세 번째 프레이즈는 마디 십사에서 끝부분까지입니다. 어떤가요? 오 도에서 일 도로 돌아오는 아주 편안한 소리였죠? 학생들이 종지를 들으면서 연주하면 프레이즈 표현이 명확해집니다. 프레이즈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셈여림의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정점을 향해서 커졌다가 종지에서 작아지면서 마무리해보세요. 셈여림을 연주하기 위해서는 선율 진행을 알아야 하는데요. 선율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른손의 윗성부의 선율을 왼손에서 따라하고 있어요. 숨어있는 선율을 들으면서 프레이즈를 표현해보세요. 선생님, 그런데요. 제가 치면 곡이 딱딱하게 들려요. 하는 학생이 있거든요. 이 손목이 바다의 파도처럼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른손에서 왼손의 방향으로 하나의 모양이 되도록 손목을 움직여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첫음이 건반 위에서 떨어지게 되면 거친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손가락을 건반에 붙여서 연주해보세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셈여림의 변화를 이용해서 선율 진행을 잘 표현하고 종지까지 들으면 프레이즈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쉬테의 연습곡을 살펴보았습니다. 한 가지 리듬 패턴으로 계속되는 곡이지만 아름다운 화성을 잘 들으면서 연주한다면 아주 멋진 곡이 될 거예요. 좋은 연주하기 바랍니다.